사랑하는 행운도령 채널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가을의 문턱에서 깊은 지혜와 온화한 마음을 품고 살아오신 여러분의 삶은 안녕하신가요? 저는 여러분의 운명을 읽고 현명한 지혜를 전해드리고픈 행운도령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에 태어나신 여러분은 타고난 온화함과 인내심, 그리고 뛰어난 적응력으로 삶의 굽이굽이를 헤쳐오신 분들입니다. 마치 부드러운 화초가 기름진 땅에 단단히 뿌리내린 형상과 같습니다. 이는 겉으로 보이는 유순함 속에 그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존재는 한평생을 통해 쌓아 올린 깊은 배려심과 따뜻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위안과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의 귀하고 아름다운 여정이었습니다. 세월의 깊이만큼이나 단단해진 여러분의 삶의 여정은 그 자체로 이미 훌륭한 길입니다. 거침없이 달려온 지난 세월 속에서 수많은 경험과 깨달음을 얻으셨을 텐데요. 그 시간들이 쌓여 여러분만의 단단한 내공과 원숙한 지혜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마음 졸일 때도 있었겠지만 여러분은 언제나 특유의 지혜와 강한 의지로 다시 일어서는 뛰어난 회복력으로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 오셨습니다. 그 고귀한 지혜와 용기에 저는 진심으로 깊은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의 삶은 마치 아름다운 정원처럼 견고하며 늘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발전하셨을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자 현명한 조언자가 되어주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미소 한 조각이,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되고 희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의 무게만큼 깊어진 여러분의 눈빛 속에서 저는 앞으로 다가올 희망찬 미래를 봅니다. 늘 여러분 곁에서 신성한 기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드리고픈 마음 가득합니다. 행운도령 채널이 여러분의 내면의 평화를 찾는 길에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저의 맑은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운세 총론 성장과 결실을 준비하는 달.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생 양띠 여러분은 타고난 온화함과 인내심, 그리고 뛰어난 적응력을 지니고 계신 분들입니다. 마치 부드러운 화초가 기름진 땅에 뿌리내린 형상과 같습니다. 을목은 유연함과 적응력을 상징하며 미토는 안정과 인내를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 여러분의 삶은 겉으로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그 뿌리는 누구보다 단단하고 견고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들어서는 갑신월월과 을유월월의 기운이 교차합니다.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일일까지는 갑신월의 기운이 강하며 갑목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과 같은 목의 기운으로 경쟁 속에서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겁재의 기운이 되어줍니다. 신금은 을목에게는 도전과 실현을 의미하는 정관의 기운이지만 동시에 양띠의 미토는 신금을 생하여 안정적인 기운을 제공합니다. 이 시기에는 도전과 성장이 교차하며 때로는 경쟁 속에서 힘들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여러분의 꾸준함과 노력이 빛을 발하여 오히려 더 큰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을유월의 기운이 시작됩니다. 을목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과 같은 목의 기운으로 동료나 친구와의 협력을 의미하는 비견의 기운이 됩니다. 유금은 을목에게는 예리한 도구로 꽃을 자르는 형상이 되어 때로는 날카로운 말이나 행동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는 편관의 기운이지만 동시에 양띠의 미토는 유금을 생하여 여러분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구월은 내면의 힘을 기르고 외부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며 주변과의 조화를 통해 큰 결실을 맺는 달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 신중한 관리와 협력을 통한 기회. 구월의 재물운은 단순히 돈을 벌고 쓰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달은 갑신월월과 을유월월의 기운이 교차하며 재물에 대한 여러분의 태도와 접근 방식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월 초인 갑신월에는 정재와 편재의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입 외에 예상치 못한 재정적 기회나 지출이 발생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에 잊고 있었던 투자가 좋은 결과를 보이거나 예기치 않은 곳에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갑작스러운 지출이 따를 수 있으므로 감정에 휩쓸린 투기나 충동적인 소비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크고 새로운 투자보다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을 꼼꼼히 점검하고 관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금융 전문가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이후 시작되는 을유월에는 비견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이는 동료나 친구와의 협력을 통해 재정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함께 작은 모임을 꾸려 공동 투자를 하거나 취미 생활을 통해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결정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함께 정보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시기에는 자녀나 손주와의 금전적인 관계에서 소소한 기쁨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큰 자산과 관련해서는 섣부른 변동을 주기보다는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부동산 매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서두르지 말고 여러 정보를 비교 분석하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계약과 관련된 중요한 서류는 반드시 법률 전문가의 검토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달은 무리하게 재물을 불리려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미래를 위한 현명한 계획을 세우는데 집중하는 것이 가장 좋은 운세 흐름입니다. 여러분의 오랜 경험과 지혜가 가장 빛을 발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심신을 보살피고 균형을 찾는 달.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건강운은 여러분의 심신을 보살피고 내면의 균형을 찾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달은 갑신월월과 을유월월의 강한 금 기운이 여러분의 타고난 목 기운과 마주치며 몸과 마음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금 기운은 폐와 호흡기를, 목 기운은 간과 신경계를 주관하므로 이 두 기운이 충돌하면서 관련된 신체 부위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 건강 측면에서는 금 기운의 영향으로 건조해지기 쉬운 환절기에 호흡기 질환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실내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목 기운이 금 기운에 의해 억눌리면 근육이 경직되거나 어깨와 목 부위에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 가벼운 산책, 요가와 같이 몸의 순환을 돕는 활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공기를 마시며 깊은 심호흡을 하는 것은 폐의 기운을 돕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신 건강 측면에서 이 달의 기운은 때때로 불안감이나 답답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한 을목의 기운이 외부의 예리한 금 기운에 부딪히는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가까운 사람과 대화를 나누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취미 활동에 몰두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지혜를 기록하는 일기 쓰기나 명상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식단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목 기운을 보충하고 금 기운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푸른 잎채소나 신맛이 나는 과일로 간의 기운을 돕고 수분이 많은 해산물이나 검은 콩, 검은 깨와 같이 수 기운이 풍부한 음식으로 건조함을 막고 금 기운의 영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구월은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건강을 돌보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직업운 학업운 경쟁 속에서 빛을 발하는 달. 직업운은 경쟁 속에서 여러분의 잠재력을 발휘하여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월 초에는 갑목의 기운으로 인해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지만 동시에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받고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멘토나 상사의 조언을 귀담아 듣고 새로운 업무나 프로젝트에 도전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구월 이십이일 이후에는 을목의 기운이 강해져 동료들과의 협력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혼자서 해결하기 힘든 문제는 주변의 도움을 청하고 함께 지혜를 모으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학업에 있어서도 새로운 분야에 대한 탐구나 깊이 있는 연구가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어학 공부나 전문 기술 습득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배움에 대한 열린 자세가 큰 성장을 가져올 것입니다. 인간관계운 지혜로운 소통과 배려로 관계를 돈독히 하는 달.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구월의 인간관계는 여러분의 타고난 온화함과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달은 갑신월월과 을유월월의 기운이 교차하며 때로는 도전과 경쟁의 에너지를, 때로는 협력과 화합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월 초인 갑신월에는 겁재와 정관의 기운이 강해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경쟁적인 상황이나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들 사이에서 발생하기 쉬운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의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배려와 포용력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끝까지 경청하고 섣부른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부드러운 화법과 따뜻한 태도가 갈등을 원만하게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이후 시작되는 을유월에는 비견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친구나 동료와의 유대감이 깊어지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연락이 뜸했던 옛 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취해보거나 함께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모임에 나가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늘 타인을 보듬는 을목의 따뜻한 기운이 자리하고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자녀와 손주와의 관계에서도 여러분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이달은 미토의 안정적인 기운을 바탕으로 자녀와 손주에게 든든한 정신적 버팀목이 되어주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삶의 지혜를 나누고 진심을 담아 격려해주는 따뜻한 한마디가 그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서로의 세대 차이로 인한 의견 차이가 발생할 수 있지만 여러분의 너그러운 마음으로 먼저 이해하려 노력한다면 가족 간의 사랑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이달은 관계의 어려움을 지혜롭게 극복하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정을 깊이 나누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에게 길운을 가져다주는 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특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운띠는 바로 돼지띠, 토끼띠, 그리고 말띠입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띠는 바로 돼지띠와 토끼띠입니다. 이들 띠는 여러분의 띠인 양띠와 함께 해묘미 삼합을 이룹니다. 삼합은 세 가지 띠의 기운이 모여 하나의 강력한 에너지를 만드는 것을 의미하며 이들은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며 큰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돼지띠의 지혜와 추진력, 토끼띠의 민첩함과 섬세함, 그리고 여러분 양띠의 인내심과 온화함이 결합하여 뜻밖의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하는 모임이나 협업은 재정적인 이득을 가져오거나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에게 길운을 주는 띠는 말띠입니다. 양띠와 말띠는 육합의 관계에 있습니다. 육합은 서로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강한 친밀함과 조화를 의미합니다. 말띠의 열정적이고 활동적인 기운이 여러분의 차분한 기운을 북돋아 주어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말띠 지인과 함께하는 여행이나 새로운 도전은 여러분에게 신선한 영감을 주고 삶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이자 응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밖에도 원숭이띠와 닭띠 또한 이달의 금 기운을 가져와 여러분의 재능을 날카롭게 다듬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도전적인 관계로 느껴질 수 있으나 이들 띠와의 관계에서는 명확한 소통과 서로의 재능을 인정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운띠들과의 만남을 통해 구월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삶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에게 상극이 되는 띠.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이 다소 주의해야 할 상극띠는 소띠입니다. 소띠와 양띠의 충 관계는 서로 대립하고 부딪히는 충 관계입니다. 이들 띠는 모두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서로 다른 방향의 기운이 충돌하여 갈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깊은 관계보다는 가벼운 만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에게 행운의 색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색상은 바로 푸른색, 검은색 계열 그리고 초록색 계열입니다. 푸른색, 검은색 계열 오행 은 월의 기운인 금이 여러분의 타고난 목을 극하는 기운을 조절하고 동시에 목을 생하는 물의 기운을 강화해줍니다. 이 색상들은 여러분에게 마음의 평화와 균형을 가져다주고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검은색 지갑이나 푸른색 계열의 옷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록색 계열 오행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 기운을 강화해주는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여러분의 활력과 생명력을 북돋아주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초록색 계열의 식물을 집안에 두거나 초록색 소품을 활용하여 행운의 기운을 불러들이세요. 옷이나 액세서리, 소품 등으로 활용하여 행운의 기운을 여러분의 삶으로 끌어들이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에게 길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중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년 양띠 여러분에게 특히 길한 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날들을 잘 활용하여 중요한 일들을 계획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월 삼일 음력 칠월 십이일 을해일 동료나 친구와의 협력을 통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을목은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과 같은 목의 기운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비견견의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해수는 양띠의 미토와 해묘미 삼합을 이루어 강력한 목의 기운을 형성합니다. 이날은 중요한 회의나 모임에 참석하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구월 십사일 음력 칠월 이십삼일 병술일 재물을 얻거나 명예를 드높일 수 있는 길일입니다. 병화는 여러분의 타고난 을목을 키워주는 따뜻한 태양과 같으며 재물과 명예를 뜻하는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술토는 여러분의 미토와 같은 흙의 기운으로 튼튼한 재정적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날은 새로운 투자를 계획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구월 이십육일 음력 팔월 오일 무술일 안정적인 재물운과 명예운이 상승하는 길일입니다. 무토는 양띠의 미토와 같은 흙의 기운으로 여러분에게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술토 또한 흙의 기운으로 여러분의 타고난 기운을 돕습니다. 이날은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 사랑하는 천구백오십오 년 양띠 여러분, 이 가을의 문턱에서 맞이하는 구월이 여러분의 삶에 지혜와 평화를 가져다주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굳건한 인내와 온화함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빛과 같습니다. 행운도령이 전해드린 조언들이 그 빛을 더욱 밝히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혜롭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의 모든 여정을 응원하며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향한 여정에 행운도령이 늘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삶은 마치 맑은 연못에 핀 연꽃처럼 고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수많은 세월 속에서 쌓아올린 지혜와 따뜻함은 그 어떤 번뇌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법입니다. 이 구월 잠시 멈추어 서서 여러분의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고요한 마음으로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가장 큰 깨달음입니다. 저 행운도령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의 씨앗을 심고 그 씨앗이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수 있도록 맑은 기운을 보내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깊은 깨달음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행운도령 채널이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길에 함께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혹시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제가 맑고 평온한 기운을 듬뿍 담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가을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행운도령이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